반택 두 개가 와서 찾아왔습니다. 뜯어볼게요. 짠! 이걸 덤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키트 흰색 버전 교환한 거예요. 원우에서 슈화로 교환을 했습니다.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덤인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 요, 오! <laughs> 슈화처럼 짠! 제가 곧 있으면 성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술 먹을 때 이걸 한번 붙여볼게요. 대박! 그리고 이 포카까지 덤으로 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택배를 뜯어볼게요. 뭔가 되게 묵직해요. 어, 뭐야. <laughs> 이렇게 귀엽게 그림까지 그려주셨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게 더 될까요? 짠! 이거는 오! 귀여운 스티커랑 간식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귀엽게 덤을 주셨습니다. 아, 이거 한번 먼저 뜯어볼까요? 덤을 뜯어볼게요. 오, 이게 약간 오피피를 약간 슬리브처럼 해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여운 마테로 이렇게 마감이 됐어요. 짠! 귀엽다! 이게 슈, 슈화 하트 스티커랑 그리고 마이 멜로디랑 얘네 둘은 이름 모르겠고 <laughs> 민규, 아 민규 이거 슈화구나. 슈화, 정한이, 이건 정한이. 그리고 이렇게 비공급 포카 세 장을 이렇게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조, 감사합니다. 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음, 메인을 뜯어볼게요. 오, 되게 꼼꼼하게 포장해주셨어요. 손톱으로 그냥 뜯어. 이거 왔다. 오렌지 버전 슈화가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짠! 너무 예쁘다. 오렌지는 다 와서 다 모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오늘 반택깡은 여기서 끝! 오늘도 반택깡이 와서 찾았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귀엽게 슈화 모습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제가 분명 포카 하나를 교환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묵직한 거죠? 덤을 이렇게 많이 보여줬다고? 이렇게 포장용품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보냅니다 라고 쪽지를 해서 왔는데 <laughs> 여기에 오빠들 떡메모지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너무 귀엽다. <laughs> 한번 볼게요. 테이프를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하나, 둘, 셋! 응? 하나, 어, 뭐야? 하나, 둘, 셋! <gasps> 너무 예쁘다. 아, 이거는 그 준이로 슈아를 교환을 한 거예요. 엄청 꼼꼼하게 이쁘게 포장해 주셨는데? 제가 비공코이 별로 없어가지고 얼마 못 넣어드렸거든요. 짠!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이렇게 돼지에다가 이렇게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핑크 버전? 이게 무슨 버전이지? U 버전인가? U 버전인가? 아무튼 <laughs> 이렇게 이것까지 와서 U인가 U인가 모르겠지만 다 모았습니다. 핑크색 버전은 다 모았어요. 덤을 한번 볼게요. 덤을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짠! 아타카 슈아 엽서. 제가 이 엽서가 없거든요. 감사합니다. 제가 없는 걸 어떻게 아셨는지 하고 슈아 위주로 이렇게 비공구 주셨어요. 목걸이 이거 마이쮸랑 젤리랑 하나씩 주셨고, 이렇게 도무송 두 개, 두 세트, 포카 한 세트, 다른 돔 이렇게 주셨는데 이거 먼저 뜯어볼까요? 뭐가 이렇게 아니 짠! 아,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아까 그 적혀있던 그 떡메모지예요. 너무 예쁘다. 슈아 도무송이랑 슈아 스티커 이렇게 있고, 요 도무송 먼저 뜯어볼게요. 여기에는 얼마나 많은 슈아 비공구, 아, 안, 아, 우와. 어, 승-, 승관이다. 승관이. 승관이 도무송이랑 슈아 도무송 이렇게 각각 한 세트씩 보내주셨어요. 어, 너무 귀엽다. 다음 요거.
어, 앞에는 슈아. 어, 도겸이. 어, 민규. 애기 때 민규. 그리고 원우까지 이렇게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덤. 이렇게 귀여운 시나모롤, 시나모롤 이게 뭐지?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마감해 주셨어요. 너무 귀엽잖아. 슈아잖아. 짠. 말, 말랑콩떡 새봉이들 이라고 이런 스티커하고 슈아 비공포카 이렇게 두 장까지 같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깡 끝! 오늘도 반택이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민규 도무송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거는 그 캐럿반 특전 교환한 거예요. 짠! 응? 슉. 이렇게 덤도 챙겨주셨어요. 짠! 어, 여기 살짝 휘긴 했는데 괜찮아요. 짠! 너무 예쁘다. 덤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쪽지까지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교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덤도 조슈아 위주로 챙겨드렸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이렇게 쪽지까지 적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덤은 이게 슈아 도무송이랑 여기는 도겸이가 있어요. 도무송 먼저 들어볼까요? 짠! 포시랑 슈아, 도겸이 도무송이랑 슈아 비공개 카드. 어, 마지막에는 쿱스. 제가 사이가 쿱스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비공개까지 챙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식 같은 것도 같이 챙겨주셨어요. 잘 먹을게요. 이걸 한번 뜯어볼까요? 엽서가 살짝 휘긴 했는데 상당 좀 이게 괜찮아요. 저는 하자에 딱히 그렇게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심한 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그리고 포카. 딱히 하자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반택깡 끝! 이렇게 큰 택배가 왔습니다. 제가 책상이 없어가지고 막 바닥에서 찍거나 아니면 식탁에서 찍었는데 드디어 어제 짠! 책상이 왔어요. 제가 원래 책상 온 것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까먹은 거예요. 영상 찍는 걸. 그래서 이렇게 다 꾸미고 꾸민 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아직 덜 꾸며가지고 덜 정리돼서 이렇게밖에 안 돼 있어요. 이거 이 택배는 바로 의자가 온 겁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조립식이어가지고 제가 다 하나로 조립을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되지? 오! 뭐야 이게? 어, 됐습니다. 이렇게 다 꺼냈습니다. 제가 이거 꺼내면서 설명서를 찾고 있는데 요 상자 안에, 상자 바깥에 설명서가 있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한 엄청 뭐 이것저것 많아요. 이거를 조립을 하려면 다 뜯어봐야겠죠? 그냥 이렇게 다 바퀴를 꽂았습니다. 이게 맞겠죠? 망치로 치면 된다 했으니까. 음, 망치 눌러주세요. 맞는 것 같아요. 중심봉 이건데 이거를 이따가 조립하고 올게요. 이렇게 다 조립이 끝났습니다. 와, 엄청 힘들었어요. 원래는 조금만 하고 조립을 한다, 조금만 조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조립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다 한 번에 조립을 하고 왔습니다. 진짜 오래 걸렸어요. 아, 이렇게 의자까지 장착을 했어요. 싹 딱 들어간다. 오케이. 제 책상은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조립 하나 하는데 와, 이렇게 의자까지 다 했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오늘 반택이 하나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위버스 특전 호시라, 호시로 그 뭐냐 예사 이십사 특전 슈화로 교환한 거예요. 짠! 이렇게 귀엽게 슈화 봉투로 이렇게 해서 주셨어요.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우와! 이렇게 안 나오게 이런 거 만, 이런 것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여기도 슈화가 이렇게 있네요. 한번 오! 셋! 오! 이 봉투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예사 특전, 예사 이십사 슈화 특전이에요. 예쁘다. 비공금 먼저 뜯어볼게요. 이 뒤에가 이거 아타카 캐럿반 포카인데 이렇게 짠! 슈화 비공금. 오! 역시 아타카 캐럿반 포카를 이렇게 덤으로 세 장이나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슈화 위주로 덤으로 이렇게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본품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너무 예쁘다. 아, 얘, 얘 사는 뒤에가 달려처럼 돼 있구나. 뒤에는 잘 몰라가지고. 짠. 다행히도 화사는 없는 것 같아요. 뭐 화사 있어도 상관없긴 한데. 음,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얼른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짠! 제가 위버스에서 그 바인더랑 포카 있는 그걸 시켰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바인더에다가 이런 특전들을 넣어놓으려고 샀는데 일월 달에 배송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뜯어서 거기다가 한번 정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반택깡은 끝!
번호를 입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력하신 운송장은 꼭 택배 상자에 붙여 점포 근무자에게 접수해주세요.
저는 포카 포장을 할 겁니다. 짠! 이거는 보넥도 그 다른 멤버 넣어놓는 콜북인데 제가 여기 있는 성우 포카 요 두 개로 운학이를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포카 두 개를 포장을 해볼 거예요. 짠! 하자 체크 먼저 해줄게요. 여기 뒤에 공장 하자가 있긴 한데 이거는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따로 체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는 다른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떼어줄게요. 이것도 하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포장을 해볼게요. 제가 덤은 들고 싶은데 제가 보넥도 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어? 이게 포장 끝? 교환하기로 한 택배 지금 붙이러 간 중이에요.
입력 정보를 확인하시고 올려놓으세요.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버튼을 선택하세요. 입력 정보를 확인하시고 운송장 출력 출력한 운송 꼭 카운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짠!